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국가가 젊은 남자를 노예로 굴리고 있다라는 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요청이 있었던 주제고요. 블라인드에 관련된 글이 하나 올라온 게 있던데 요거 한번 읽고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남자들의 애국심 증발이 본질이라는 제목입니다. 90년생 이후 세대는 여존남비 비페미니즘 장려 국가에서 국가가 젊은 남자들만 노예로 굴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애국심이 증발해버렸다. 그래서 다같이 망하자고 미드 오픈을 한 게 현재 한국의 상태다. 미드 오픈 상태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혼인율이 크게 감소하고 독신자가 폭증하고 이제는 더 이상 미혼 노총각을 사회적 낙인을 찍어서 본인 조건보다 크게 낮은 도태된 여자와 결혼해서 아이를 낳게 만들기도 힘들어졌다. 그럴 바에는 요즘 남자들 혼자 산다는 분위기죠. 아니면 국제결혼 쪽으로 빠지거나. 이어서 지난 몇 년 사이 비페미니즘의 광기와 퐁퐁론, 마통론 등을 접한 이후 30대 이하 한국 남자들 주변에 불특정 다수의 한국 여자들이 잠재적 결혼 대상이 아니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병역 의무 없이 특혜만 과도하게 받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남자들의 정당한 파이를 빼앗아가는 또래의 여자들한테 더 이상 손해보기 싫어한다. 그리고 사소한 거라도 남자라는 이유로 희생하거나 양보할 이유나 여유가 없어졌다. 요즘 남자들도 먹고 살기 힘들죠. 취업하기도 힘들고 뭐 결혼하려고 하더라도 남자가 부담해야 될 거는 너무나도 많고 또 남자의 희생에 대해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조롱하죠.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이 열이 받는 거예요. 특히 젊은 남자들이. 그리고 이어서 남들보다 더 sweet하던 남자들도 독박징병 당해서 구르고 있을 때 여자들은 휴학하고 해외여행 갔다는 소식을 지속적으로 SNS를 보면서 대가리가 깨졌다. 출산율을 올리고 싶으면 당근만으로는 안 된다. 채찍도 같이 써야 한다. 지금 보면 남자들한테는 채찍만 쓰고요. 여자들한테만 당근만 줘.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정책을 보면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20년 전의 저출산 정책, 지금의 저출산 정책 변한 게 없어요. 여자들은 해주고 있고 남자들은 계속적으로 압박하면서 노력을 해라.
이거는 아닌 거죠. 당근과 채찍을 적절하게 줘야 되는데 남자한테는 채찍만, 여자한테만 당근만 주니까 대한민국 출산율이 전 세계 최저로 가고 있는 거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봐도 그래요. 그리고 이어서 여성 징병을 하거나 무자녀인 경우에는 사망시까지 병력세를 걷거나, 그리고 시대착오적인 비페미식 성교육과 여대 로스쿨, 약대, 여성 전용시설, 여성 가산점 등 특혜를 다 폐지해야 한다. 그래서 딸 태어나면 로또, 아들 태어나면 괜히 불쌍해지는 지금 상황을 점점 타파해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글입니다. 요즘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젊은 남자들의 분노 심상치 않습니다. 폭발 직전인 것 같아요. 특히 나거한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주계하시는 분들 아닌 일반적인 분들도 이제는 이 단어를 많이 아는 것 같아요. 최근에도 제가 네이버 기사들 베스트 댓글에서 나거한 단어가 자주 등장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성판 N번방 사건 같은 경우 그때 언론들이 거의 안 들었습니다. 정치인들이 이야기한 거를 다룬 거는 빼고 그냥 본인들이 스스로 다룬 언론사는요 10개가 안 돼요. 그리고 지금 경찰 같은 경우도 제가 이거를 방금 검색해 보니까 6월 3일 기사인데요. 내사 중이다. 필요하면 수사 전환하겠다. 수사 전환했다는 기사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터진 지가 언젠데요. 여자니까 봐주는 거야. 남자였으면 바로 그냥 진행했겠죠. 그리고 최근에 12사단 중대장 사건 같은 경우도 무려 18일 만에 피의자를 입건했죠. 물론 지금은 구속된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과실치사로 적용했잖아요. 어떻게 과실치사입니까? 그거는 고문이었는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짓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반면 최근에 있었던 일이죠. 화성동탄에서 그냥 화장실만 갔을 뿐인데 경찰은 오히려 반말하고 확실한 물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성추행범 취급을 했잖아요. 그나마 이거 같은 경우는 공론을 했고 녹취록이 있고 또 이분의 어머니가 또 잘 녹음을 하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잘 마무리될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이런 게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 20대 청년이던데 억울하게 어떻게 본다면 빨간 줄이 꺼였겠죠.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경우는 일사천리로 일을 진행해요. 하지만 여성판 N번방 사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수사 전환을 안 하고 12사단 중대장 사건 같은 경우는 18일 만에 피의자 입건, 더군다나 휴가도 12일 동안 갔다 오고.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걸 보면 여자는 청룡인, 뭐 비업용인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걸 제가 full name을 쓰면 노딱이기 때문에 그냥 청룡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권선미 기자가 최근에 쓴 기사인데, 여자는 청룡인, 남자는 벌레, 남녀 혐오 전쟁 갈수록 독해지네. 지금 이거를 오히려 조장하는 게 누굽니까? 언론. 권선미 기자 같은 분은 아니죠. 대부다수의 언론들. 오히려 이들이 조장하죠. 그리고 정치권, 경찰, 육군. 오히려 이들이 공정하게 하면 되는데 공정하게 안 하잖아요. 정치권도 그렇고 다 전부 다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돌아가는 시스템이. 그러니까 지금 남자들은 그냥 벌레, 노예 취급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들도 이제 최근에 일련의 사건을 보면서 주갈분들은 이미 깨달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제 깨달았죠. 나거한의 정책을. 그래서 이제 각자의 방식으로 투쟁을 하게 될 겁니다. 이미 먼저 움직인 분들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더 확산될 거예요. 왜? 대한민국이 나거한 정책을 유지하는 한은 이거는 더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로 인해서 연애 기피, 결혼 기피, 출산율 하락이 되겠죠. 그나마 이제 결혼이라든가 출산 같은 경우는 국제결혼이 조금 보완해 줄 수는 있지만 내국인끼리는 급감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급감하게 되면 또 어떤 여파가 미치겠습니까? 요즘 보면 자영업자들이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제가 보니까 가장 데미지를 많이 받는 데가 어디냐고 하면 커플들끼리 이용하는 데가 제일 먼저 타격을 받았어요. 작년에부터 이제 뭐 오마카세라든가 파인 다이닝이라든가 요런 여자들, 즉 커플들이 많이 이용하는 고가 요쪽에서 먼저 박살나고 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로 이런 거는 커플이 가도 돈은 남자가 쓰잖아요. 이제 남자들이 여자하고 연애를 많이 안 하니까 자영업자들도 힘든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또 결혼도 안 하니까 뭐 요즘은 결혼 안 하는데 굳이 뭐 물론 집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당연히 집도 안 사죠. 수요가 줄겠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도 위태위태하죠. 정부에서는 지금 이게 PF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어쨌든가 받쳐보려고는 하지만은 지금 뭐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낳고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부동산에도 지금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면 지금 젊은 청년들은 일종의 저항 정신도 있겠지만 국장 안 하고 미장으로 지금 많이 도망가잖아요. 지금 100몇십 조가 도망갔다고 하던데요. 물론 젊은 청년만 아니고 전체적인 거긴 하지만 지금 국장을 버리고 미장으로 계속 도망가면서 국장이 지금 비실비실해요. 작년하고 비교해 보더라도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줄었거든요. 그리고 실제 종목들을 봐도 몇 개 선택받은 종목들 아니면 나머지 종목들은요, 그냥 거래가 없어요. 또 올라가더라도 그냥 잠시 반짝하다가 원위치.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죠. 당연히 이런 현상이 연달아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지금 숙려 억남 정책 이거 계속적으로 하면요, 미드 오픈하는 지금 청년들이 급증할 겁니다. 지금도 엄청 저는 급증했다고 보여요. 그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 탈조한다든가 탕핑한다든가 여러 형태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과거에 일본 같은 경우도 초식남, 절식남 뭐 이런 애들이 급증하면서 결국은 일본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줬어요. 중국 같은 경우도 탕핑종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청년들 중에서 중국에 또 큰 영향을 줬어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거기보다는 수는 적은 것 같지만은 지금 늘어나는 속도로 보면 우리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결국 대한민국 사회 각 분야에 엄청난 타격을 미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권이라든가 기득권이라든가 언론인이라든가 지식인들 같은 경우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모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요. 알고 있는 사람들마저도 K녀들 눈치 보느라고 입국딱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즉 숙려 엄랑 정책에서 그냥 공정한, 남녀가 공정한 정책으로 가려고 하더라도 그동안에 이자들한테 주었던 혜택을 뺏어와야 되거든요. 원위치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 말을 무서워서 지금 못하는 거예요. 못 꺼내고 있는 거죠. 비겁한 거죠. 그로 인해서 저는 결국은 업보를 치를 거라고 보입니다. 변동사항이 전혀 없어. 오히려 더 보면 여자들이 해달라는 거 더 해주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 정책 20년 이상 똑같잖아요. 변동사항이 없잖아요. 20년 동안 그 방식대로 해가지고 안 됐다고 한다면 아, 우리가 이게 방향이 틀렸구나라고 하면서 반대로 가야 되는데 계속 잘못된 길로만 가고 있어요. 남자는 억압하고 여자는 우쭈쭈 해주고 여자는 당근만 주고 남자는 채찍질만 하는, 아마 이 대가를 저는 치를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여러분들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각자 도생 잘 준비하십시오. 지금 우리나라가 한 5년 정도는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10년 뒤에는 정말 다이나믹한 다이나믹한 고담시티가 되지 않을까. 심지어 배트맨마저도 조커가 되는 <laughs> 고담시티에 배트맨마저도 배트맨 때리치우고 조커가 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